메이저리그 전경기 리뷰를 한눈에 오늘의 엠엘비 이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만나보세요. 다저스가 지난 겨울 영입한 우타 거포 테오스카 에르난데스의 타격감이 뜨겁습니다. 단연 계약을 거절하고 다저스에서 재수를 택한 테오스카의 활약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날 홈에서 열린 마이애미와의 경기에서 테오스카 같은 경우에는 사 번 타자 우익수로 선발 출전을 했었죠. 어, 일 회 말 첫 타석부터 프리먼을 불러들이는 적시타를 때려내더니 일 대 일로 팽팽하던 육 회 말에도 홈런을 터뜨렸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육 구 몰린 좌완 선발이죠. 웨더스의 체인지업을 때려서 좌중간 투런 홈런을 또 쏘아 올렸는데 이는 테오스카의 시즌 십 호 홈런이었고요. 팀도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면서 테오스카의 홈런이 결국 결승타가 또 됐습니다.
네, 이날 테오스카의 활약을 짚어보면 투런 홈런 포함해서 삼 타수 이 안타에 삼 타점 일 득점을 기록하면서 혼자서 팀의 모든 타점을 책임을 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시즌 성적도 서른아홉 경기 십 홈런 이십구 타점이고요. 타율이 이 할 육 푼 오 리, 오피에스 영 점 팔사삼인데요. 이게 표면적으로 봤으면 아, 이 할 육 푼 오 리에 뭐 팔사삼 이 정도로 뭐 난리칠 정도 되나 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올 시즌 메이저리그 전체적으로 투구 타자 아니겠습니까? 그랬을 때 조정 득점 생산력, 즉 더블유알씨 플러스로 봤을 때는 백사십이입니다. 리그 평균보다 사십이 퍼센트를 잘 치고 있다는 뜻이 되겠죠.
네, 이날 사실 다저스 같은 경우에는 리드오프인 베츠가 사 타수 일 안타, 그리고 오타니 같은 경우에는 사 타수 무안타로 침묵을 했지만 이 프리먼이 나가고 테오스카가 불러들이면서, 어, 삼 득점에 성공을 했었습니다. 이게 다저스 타선의 가장 무서운 점이죠. 이 타자들이 돌아가면서 터지고 있기 때문에 매번 꾸준한 생산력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다저스 지난 겨울 엄청난 투자를 통해서 전력 보강에 나섰었죠. 오타니와 십 년에 칠억 달러 계약 맺었고 야마모토와도 십이 년 삼억 이천오백만 달러 트레이드를 통해 글래스나우를 영입하고 곧바로 오 년에 일억 삼천육백오십만 달러 연장 계약도 또 안겨줬었습니다.
그렇죠. 다저스가 이런 엄청난 투자를 하면서 여기에서 이제 투자가 종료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만 멈추지 않았었죠.
음.
테오스카와도 손을 내밀었었는데 일 년에 이천삼백오십만 달러 단년 계약을 체결을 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테오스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시장에서 좀 인기가 없었죠. 일월이 넘을 때까지도 계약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난 시즌에 이제 투수 친화 구장을 쓰는 시애틀로 트레이드가 되면서 타격에 있어서 좀 많은 손해를 봤었습니다.
물론 이십육 홈런과 구십삼 타점, 그러니까 여전한 홈런 생산 능력과 함께 타점 능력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타율이 이 할 오 푼 팔 리에 그쳤었고요. 이 출루율도 워낙에 낮다 보니까 오피에스 역시도 영 점 칠사일에 머무는 상황이었습니다.
음.
이게 테오스카가 주전으로 발돋움한 게 지난 이천십칠 년이었잖아요. 이후에 가장 부진한 성적이었는데요. 이 때문에 아무래도 시장의 외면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테오스카 측의 설명, 단연 계약 오퍼도 있었다고 합니다. 뭐 이제 다 밝혀진 바에 따르면 아마 이게 보스턴이 아니었을까라는 얘기들이 있었는데, 하지만 이제 재수를 통해서 시장에서 다시 가치를 확인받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것이고, 재수를 한다면 사실 다저스에서 하는 것이 좋겠다는 판단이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최근에 다저스가 이런 단년 계약을 통한 재수의 명가로 거듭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뭐 타점을 올리기에 워낙에 유리한 환경이기도 하고요. 더불어서 날씨도 굉장히 따뜻하고 이 반등을 도울 수 있는 코칭 스태프까지도 갖추고 있는 다저스이기 때문인데요.
음. 그리고 지난해 제이디 마르티네스의 사례도 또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르티네스도 다저스 말고 다른 팀들의 오퍼가 있었습니다만 이 반스커역 타격 코치의 존재 때문에 다저스를 선택을 했습니다. 함께 훈련하면서 타격 반등을 또 이뤄냈고 삼십삼 홈런을 또 때려내면서 다시 한번 또 에프에이 시장에 나가게 됐었죠.
아, 현재까지만 놓고 봤을 때 다저스의 이런 테오스카 영입은 정말 제대로 적중을 했습니다. 이 서른아홉 경기를 치른 가운데 벌써 말씀드린 대로 십 호 홈런을 때려낸 상황이고요. 이게 오타니의 십일 홈런에 이어서 팀 내 홈런 이 위 기록입니다. 메이저리그 전체로 보더라도 공동 오 위를 달리고 있는 테오스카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최근 타격감이 굉장히 어, 뜨겁습니다. 지금 지난 여섯 경기에서 사 홈런을 또 때려냈고요. 이 애틀란타와의 삼 연전부터 또 폭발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이 테오스카 선수의 활약, 그리고 또 이제 먼시 선수도 최근 타격감이 굉장히 뜨겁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엘에이 다저스 지금 칠 연승을 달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테오스카의 올 시즌 활약 가운데 역시 주목해야 될 거는 좌완 투수 상대의 성적입니다. 이 좌완 상대의 성적이, 어, 이 할 팔 푼 삼 리에 오 홈런 십오 타점, 오피에스도 영 점 구일삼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우완을 상대로도 못 때리는 게 아닙니다. 타율은 이 할 오 푼 오 리로 살짝 낮지만 오 홈런에 십사 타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오피에스 역시도 영 점 팔영삼을 기록하고 있죠.
그렇죠. 이 다저스 입장에서는 테오스카 영입으로 이제 좌완 상대 약점, 뭐 물론 지난해에도 굉장히 강한 타선이긴 했습니다만 좌완 선발, 그리고 또 이제 클래스가 좀 있는 좌완 선발 나오면 막히는 날들이 많았는데 좌완 상대 약점도 또 극복하게 됐고 이 베오퍼 트리오 밑에서 타점도 또 쓸어 담고 있는 중입니다. 테오스카가 지금 기록한 이십구 타점 리그 공동 칠 위 기록이기도 해요. 잠시만 광고 보고 가시겠습니다.
오늘의 엠엘비는 이천육 년부터 네이버 스포츠에 연재되고 있는 칼럼인데요. 메이저리그 시즌 중에는 매일 열리는 경기의 리뷰를, 비시즌 중에는 서른 개 구단의 시즌 리뷰 및 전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국내 메이저리그 팬들은 여러가지 이유로 하루 열다섯 경기씩 열리는 메이저리그 경기 모두 챙겨보기 어렵죠. 이런 환경에서 오늘의 엠엘비 분명히 의미가 있는 콘텐츠입니다.
아쉽게도 칼럼 서비스가 지난해 끝나면서 오늘의 엠엘비는 연재가 종료될 위기에 놓여 있었는데요. 하지만 저희는 올해도 오늘의 엠엘비를 연재하려고 합니다.
다만 오늘의 엠엘비를 계속 연재하려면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오늘의 엠엘비는 유료 콘텐츠 채널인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연재가 이루어지는데요. 월 구독료는 구천구백 원입니다.
최소한의 수익 창출을 위해서 오랜 고민 끝에 내린 결정이니만큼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오늘의 엠엘비 채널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다저스의 오프시즌 당초 외야를 살펴보면 아웃맨과 헤이워드 그리고 테일러 등으로 꾸릴 예정이었거든요. 사실 마고를 트레이드하기 전에는 뭐 마고가 포함되어 있긴 합니다만 다소 외야의 생산력은 아쉬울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음.
만약에 테오스카를 영입하지 않았다면 지금 생각을 해보자고요. 아웃맨이 지난해 같은 활약을 펼쳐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테일러 역시도 부진에 빠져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랬을 경우에 다저스의 타선은 지금보다 훨씬 답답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테오스카의 올 시즌 연봉 이천삼백오십만 달러 중에 팔백오십만 달러는 이천삼십 년부터 십 년 동안 또 defer 지급, 그러니까 추후 지급한다는 것도 또 놀라운 사실이었어요.
그러니까 올해 다저스가 테오스카에게 주는 돈은 천오백만 달러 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게 한국 돈으로 했을 때 이백억, 물론 일반인들에게는 엄청난 금액이지만 사실 테오스카 정도의 클래스의 타자를 이백억에 주고 쓸 수 있다는 거, 이거 역시도 다저스에게는 굉장한 메리트가 되고 있습니다.
큰 돈이지만, 네. 그렇습니다. 현재까지 테오스카 선수 사십일 홈런 페이스입니다. 아직 커리어 동안 사십 홈런 기록은 없었었고, 이 류현진 선수와 함께 토론토에서 뛸 때 이천이십일 년이었죠. 삼십이 홈런 백십육 타점을 기록했었던 것이 또 커리어 하이입니다. 올해 커리어 하이를 기록하고 다시 시장에 나가서 대박을 터뜨릴 수 있을지 주목이 되는 그런 부분이고, 다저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테오스카 영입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먼시 폭발, 이제 파에즈의 주전 안착까지 하위 타선 고민도 최근에는 완전히 또 해결이 된 그런 모습이에요.
네, 그야말로 지금까지 이제 다저스의 테오스카 영입은 윈윈이 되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확실히 다저스가 오프시즌 정말 성공적으로 보냈다는 거를 테오스카의 활약을 통해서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뭐 엘에이 다저스, 필라델피아와 함께 또 이십육 승, 리그 전체에서 또 가장 많은 승수를 또 거둔 팀 아니겠습니까? 여기에서 또 그치지 않고 항상 뭐 정규 시즌은 항상 다저스가 잘 나갔었는데 가을 야구에도 잘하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월드 시리즈까지 또 테오스카의 활약이 이어질 수 있을지 여러분들께서도 여러 가지 의견 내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오늘 영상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소식과 함께 돌아오겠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요. 오늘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I'm ready, I'm ready, I'm ready, I'm ready to go. I'm ready to go.